And almost instantaneously.
7일 영어트레이닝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It moved.
자, 오늘은 영어에서 독해 파트를 한번 다뤄볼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있는 분들 중에 단 한 분이라도 고등학교를 나오든 대학교를 나오든 영어를 공부 안 한 분은 단 한 분도 없죠. 근데 우리나라 학생들이 그리고 졸업 이후에 영어를 하는 분이 과연 몇 프로나 될까요? 제가 한단 말은 그래도 좀 난 읽을 줄 알아, 그래서 읽고 들을 줄 알아, 영화를 볼 때 굳이 자막을 켜거나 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 또는 영어 신문이나 아니면 짧은 그런 사설 같은 거는 내가 어느 정도 읽을 수 있지. 이런 분들이 몇 프로나 될까요? 과연 1%나 될까요? 우리나라 인구 중에 거의 100%라 보셔야겠죠. 노년층, 아주 노년층을 제외하고는 거의 50, 60 중반까지라 볼까요? 대략 70 이하, 70세 이하 분들, 대략 50대라고 한다면 거의 100%라 봐야겠죠? 고등학교는 거의 나왔거든요. 거의 대부분. 영어를 적어도 6년은 했습니다. 적어도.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는 거의 1%도 안 되는 분들만 영어를 좀 읽을 줄 알고 좀 들을 줄 알고 할 수 있다는 거죠. 1%나 되는지 모르겠어요. 0.1%라고 하는 것도 맞을 것 같기도 해요. 또 0.01% 그 정도로 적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지금 학부모님들 또는 학생 본인들 아셔야 할 게 있어요. 우리나라 학교의 영어 교육과 학원의 영어 교육이 같아요. 어떤 의미에서 같으냐면, 저는 이것을 일명 꼰대 영어라고 하는데요. 본인들이 고등학교, 중학교 6년, 대학교 4년, 총 이렇게 해서 10년, 정말 긴 시간이죠. 10년 동안 배워서 아주 힘들게, 아주 어렵게 어느 정도 독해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렵게 배워서 어렵게 가르치는 영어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꼰대라는 게 바로 별거 아니거든요. 내가 이런 고생을 정말 많이 했어.
그러니까 나 때는 말이야 이렇게 공부했단 말이야. 이런 게 꼰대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이 배웠던 거에서 아, 이건 아니고 좀 더 발전을 해야 되는데 그냥 이 상태에서 머물러 있는 거죠. 생각이 옛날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자신이 중고등학교 때 영어를 못했는데 대학교에서 영어를 또 하고 영어 강사가 되거나 선생님이 돼가지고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영어가 구문독해나 문법으로 분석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자신이 굉장히 우월해진, 뭔가 극복한 어떤 초월적 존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을 받는 거죠. 이것을 버리고 새롭게 발전시키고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어렵게 배웠으니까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라고 해야 되는데 그것을 그대로 가르치고 있어요. 이 말은 그냥 같이 죽자는 얘기죠. 우리가 사회가 발전한다는 것은 항상 자신이 배웠던 것의 단점을 찾아내고 이것을 없애고 계속 발전을 시키면서 단계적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상하게도 우리나라는 이 꼰대 영어를 가르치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제 생각에 99%라 보셔도 뭐 과언이 아닙니다. 학교나 학원은 말할 것도 없어요. 둘 다 똑같습니다. 그럼 꼰대 영어가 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보는 문장에 이렇게 하면 이제 꼰대 영어예요. 구문 독해를 자신이 열심히 해가지고 결국 어느 정도 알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학생들한테 그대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기 중요한 포인트가 뭐죠? 어렵게, 정말 어렵게 배웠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가르쳐 주니 학생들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예를 들면, 자, there is는 단수, 얘가 주어, 주어가 단수니까 is, there is는 주어 동사가 바뀐다. 그래서 풍부한 증거가 있다. 그럼 that은 뭐냐? 증거라는 단어가 추상적인 단어니까 that은 그의 동격의 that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증거가 뭐다? 이거다. 자, 이렇게 이제는 가르쳐 주죠. 지금 하는 거. 이게 이제 꼰대 영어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요. 자, 계속 해볼게요. 그러면 that절을 보니까 resident에 s가 붙었어요. 거주자들, 커뮤니티의 거주자들. 우리가 이제 공동체죠. 범죄율이 높아요. 그리고 혼잡이 있는 교통, 교통이 혼잡스러워요. Air pollution, 공기 오염을 가지고 있어요. 아, 얘가 동사죠. 운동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단수를 쓴 이유는 바로 얘가 주어라는 얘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얘를 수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이 접촉을.
그러면 이 결국 커뮤니티의 거주자들이 높은 범죄율과 붐비는 교통과 air pollution, 공기 오염이 있는 거주자들은 운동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죠. 해석이 됩니다. 물론. 그 정도로 운동하지 않는다. 왜? 밖에 나가는 게 두려워서. 아, 뒤 뭐라 교통도 혼잡하고 뭐 이러니까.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되시죠? 물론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만약에 영어를 한다면 첫 번째로는 주어가 여기라는 것과 한참 떨어져서 여기를 다 지우고 나서 엄청 떨어진 자리에 do not exercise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를 분석하면서 하려면 계속 가로 열고 가로 닫고 뭐 이러면서 찾아내서 아, 주어가 운동하지 않는다구나 라고 해석을 하죠. 이게 쉬운 것 같습니까, 여러분? 해보셔서 아시죠? 이렇게 분석하면서 영어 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학교에서 여러분 자제분들이나 또 본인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어떤 이런 정도 지문이죠. 요 정도 지문 나가는데 얼마나 걸리냐 시간이? 어떤 분들 요 정도 지문을 이렇게 45분 동안 이것만 강의하는 분도 있어요. 그렇죠. 그 문법적인 성향을 분석하다 보면 45분 이상도 걸리죠. 뭐 이거 하나 나가는데 45분이에요. 어떤 분들은 30분 막 잡아먹고요. 그러면 그 사람이 결국 영어를 배운 걸까요? 아니면 영어가 아닌 또 다른 걸 배운 걸까요? 그렇죠. 바로 구문이나 문법을 배우고 있는 거예요. 그 영어를 배운 거와 구문 문법은 다른 거냐? 네, 다른 거예요. 다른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국어를 하잖아요. 여러분 듣고 있잖아요. 가볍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 글 있어요. 어렵게 배워서 가르치는 영어 같이 죽자 할 때 이거 하나하나 분석해 가면서 우리가 해석을 하진 않아요. 상식이죠. 뭐 국외음악 어떻고 뭐 자음법칙 어떻고 그런 거는 학자들, 언어학자들, 국어학자들이 하는 것처럼 구문독해나 문법적인 사항들은 그들에게 맡기라고요. 그럼 우리가 필요한 건 뭐죠? 읽고 무슨 말인지를 아는 거예요. 그게 시험에 나오는 거고요. 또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우리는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우리는 읽고 무슨 말인지 알면 되는 거예요. 그게 본질이죠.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구문독해 하지 않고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느냐. 여러분들이 국어할 때 구문독해 안 하듯이 영어 할 때도 구문독해 안 해도 해석이 돼야 돼요. 될 수 있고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전제 조건이 뭡니까? 이 영어 단어가 의미가 여러분에게 느껴져야 돼요. 그게 전제적으로 깔립니다. 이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느껴져야 됩니다. 그 단어가 느껴졌을 때, 의미가 느껴졌을 때 결국 의미로서 문장의 구성을 파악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거는 입증된 거거든요. 과학적으로 입증된 거예요. 인간은 언어를 들을 때 의미로서 먼저 문장의 구성은 간단해요. 얘를 어디다 붙일까, 저기다 붙일까, 얘를 자를까, 결국 이거잖아요. 자를까, 붙일까. 이 구성을 의미로서 파악하는 거지 구조로서 파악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의미가 들어오면 구조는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근데 구문독해는 구조가 먼저예요. 그러니까 거꾸로 된 거예요. 구조가 먼저고 그 구조에 의해서 의미를 추론하죠. 그 거꾸로 된 거죠. 그러니까 과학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서, 아, 의미, 미안, 미안. 구조가 아니라고. 중요한 건 의미라고, 뜻이라고. 그 다음에 구조를 알아서 내가 해주는 거지. 그리고 구조를 굳이 알 필요도 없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이거를 부정하신다면 지구가 평평하다 말하는 것과 다를 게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학교에서 하는 교육은 지구가 평평하다예요. 그리고 태양이 돈다예요, 지금. 그러니까 얼마나 제가 한심하겠습니까? 그런 거 보면서. 저희 아이도 학교에서 그렇게 받고 있어요. 죽으려고 해요. 그러나 뭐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뭐 학교를 그만두라고 할 수 있는 입장도 아니고. 참, 그런데 이제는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 그러면 이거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죠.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요. 그냥 여러분 느껴보세요, 한번. 제가 전달 잘 될지 모르겠는데. 자, 풍부한 증거가 있어요. 풍부한 증거. 거주자들이, 커뮤니티의 거주자들이 범죄율도 높고, 예? 붐비고, 교통이, 공기 오염이 있어. 운동 안 해. 그렇게 운동 안 해. 예? 나가는 게 두렵거든. 제가 말할 때 운동한다라는 말을 하는 순간 여러분들이 딱 왔을 거예요. 사람이 운동 안 하는 거죠. 공기 오염 운동 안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의미로서 이미 전달이 됐고 여러분들은 이해가 됐어요. 아, 범죄율이 높은 곳은 사람들이 운동 안 하는구나. 거주자란 말 제가 구태여 끄집어내서 말하지 않더라도 그냥 대충 우리는 연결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뭔가 얘기할 때 낮은 사회 경제 커뮤니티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낮은 사회, social, economy 나눠진 거죠. 사회, 경제, 커뮤니티. 낮은 사회 경제적 커뮤니티는 뭘까요? 막상 들어보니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사회 경제적 지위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예를 들면 사회적 지위가 경제적 지위를 또 결정하잖아요. 사회와 경제는 붙어 있거든요. 내가 사장이야. 그러면 높은 high죠, high. 높은 사회 경제적 커뮤니티에 살고 있는 거고, 이 지역은 노동자들이나 아니면 뭐 일일 노동자들만 살고 있어. 그러면 low social economy죠. 낮은 사회적 경제적 커뮤니티에 살고 있는 겁니다. 노동자들이 많으면 뭐 이런 거를 의미하죠. 하여튼 우리가 낮은 사회 경제적 커뮤니티를 말할 때 또 다른 factor, 핵심 요소가 부정적, negative impact, 부정적 임팩트를 가는, 영향을 가는 요소가 바로 amenity, 편의시설 부족이다. 그것이 exercise를 promote, promotion 해주는 건데, 예를 들면 공원, 자전거길, 커뮤니티의 레크리에이션 센터 같은 거. 게다가 낮은 사회 경제적 커뮤니티, 그런 커뮤니티 공동체는 아마도 큰 슈퍼마켓을 갖고 있지 않겠죠. 건강에 좋은 음식을 팔거나. 따라서 require, 요구합니다. 자, require 하면서 요구하다. require 목적어 그리고 to부정사 취합니다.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 이거 꼰대입니다. 그런 거 안 하셔도 돼요. 건강 음식 파는데 따라서 뭘 요구하게 되냐면 거주자들이 여행하는 거죠. 거주자들이 이동하게 돼요. 커뮤니티 밖으로요. 건강한 음식을 choice하려고. 그것이 필요한 건 시간과 travel, 여행 비용이에요. 근데 이것을 경험해 본 적은 없거든요. Not experience. 경험해 본 적 없어요. 바로 healthier community, 부유한, low, high가 돼 있죠. 부유한 거주자들 커뮤니티에서는. 자, 이런 것들은 그렇지만 단지 몇 가지 예일 뿐이에요. 장벽, barriers, 장벽의 예일 뿐이들이에요. 건강과 복지에 대한 몇 가지 예일 뿐이고요. 우리가 만나게 되는 몇몇 동료 시민들에서 만나게 되는 건 만나게 되는 몇 가지일 뿐이고, 그리고 이제 하여튼 그런데 그것은 appear란 말은 그렇게 보인다는 얘기죠. 아, 이거 가주어, that 이하가 진주어. 이게 또 이제 꼰대 영어를 하는 거예요. 이러면요. 그렇게 보일 수 있어요. 많지 않다. 어느 사람, 우리 중에 어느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게 이 문제의 사태를 바꿀 수 있는 게, 그러나 local 리더들은 로비를 받을 수 있어요. 예? 뭘 만들려고? 여기 로비란 말 주의하셔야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 로비하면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 갖고 있는데 미국은 합법입니다. 왜? 이 로비 나쁜 거 아니야? 돈 먹이고?
로비의 의미는 본 의미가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지도자나 리더들에게 어떤 뭐 데모를 해서 영향을 미치거나 아니면 만나가지고 계속 하거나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뭐 그렇죠. 경제적인 것도 있겠고 말도 있겠고 압박을 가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가능합니다. 살살살 녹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겠죠. 그다 로비예요. 영향을 미치는 거. 그러나 리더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건강한 커뮤니티를 만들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산 공청회 듣는 거니까 예산 듣는 공청회에서 한 무리의 레지던트 거주자들이 요구할 수도 있어요. 자전거길 만들어. 리더는 그리고 협상해라. 커다란 large supermarket chain, 커다란 거대 슈퍼마켓 체인에게 와 협상을 해서 가게 열어라. Open a store 해라. 가까운 곳에다가. 아마도 그들에게 tax incentive를 주면 되지 않겠느냐. 그쵸? 그렇게 하도록 하자. 그렇게 하도록. 또는 van을 가능하게 이용할 수 있게 만들자. 어? 무료로, no cost, 비용 없이. 레지던트들이, 거주자들이 이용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을 옮겨줘. Medical care에서 medical 필요한 분들이 local 지역에 있는 클리닉 센터나 hospital에 가도록 도와주는 거죠. 만약에 당신이 아, 나는 have no control over, 내가 통제할 수 없어. 나는 컨트롤이 안 돼. 그런 factor, 요인들, 요소들. 자신의 컨트롤 넘어선 요소들은 내가 안 되지 한다면 당신은 실제로 아무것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야. 아무것도 변한 게 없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뒤에 쭉 나오는데 하여튼은 제가 뒤에 있는 부분은 그냥 쭉 제 느낌대로 해석을 했어요. 자, 언어라는 것을 제가 말하면서 꼰대 영어라고 제가 각인시킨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저렇게 말하지 않으면 무슨 말인지 몰라요, 이걸요. 그러니까 어렵게 배워서 어렵게 가르치는 것이 구문하고 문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어떤 형태가 되면 영어가 어찌 보면 종교처럼 돼버려요. 종교. 종교가 뭐죠? 뭔가를 득도한 분이 있고, 득도, 도를 닦은 거죠. 이 득도한 분이 예, 설파하는 거죠. 이렇게 살아라. 근데 그렇게 막상 살면 되게 어려워요. 왜? 불가능하게 가깝죠. 대부분 다. 그러니까 득도한 분들 몇 분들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평민들은 안 되죠. 그럼 자신들이 득도가 된 거예요. 이걸 한 사람들은. 아, 이거 주어를 벗고 동격에 대시고 이걸 다 분석을 하고 나니까 뭔가 완벽하게 자기가 안다라는 착각을 갖게 됩니다. 착각이에요. 그 착각. 전 착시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뭔가를 분석을 해서 분석이 다 되면 그게 맞다고 착각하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분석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 분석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어?
그런 의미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자, 이제 꼰대 영어라고 제가 자꾸 쓴 이유도 이 꼰대 영어에서 벗어나야 된다. 방법은 뭐다? 단어를 느껴라 라고 했죠. 그러면 단어의 의미를 느끼면 그 의미로 문장의 구성, 어디에 붙고 어디에 떨어지고 하는 것은 인간이 알아서 한다. 제가 말할 때 여러분들 알아서 붙이고 떨어지고 해요. 내가 아무리 빨리 말해도, 내가 아무리 빨리 말해도 이렇게 띄어쓰기 안 했어요. 저는 분명히 말할 때 내가 아무리 빨리 말해도 이렇게 말할 때 붙였죠. 내가 아무리 빨리 말해도. 실제로 글을 쓰면 이게 떨어지죠. 그전 말할 때 붙이잖아요. 붙여도 우리는 그거를 듣고 해석할 수 있는 것처럼 의미가 중요하다는 거지 구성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구조가. 근데 이제 구조만 들어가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봅시다. 가끔씩 여러분들 그 채팅창 같은 거 보시면 어떤 분들 이제 댓글에다가 한글로 쓰는데 내가 말했던 내용 잘 기억해 주세요 라고 합시다. 제가 띄어쓰기 안 했죠. 띄어쓰기 안 해도 알아듣죠, 여러분들. 똑같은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이제? 어떻게 우리 인간이 언어를 구조는 간단하죠. 내가가 주어고 누군지 아는 건 누가, who, 누가 하는 건데, 그리고 이게 주세요가 이제 하는 거죠. 누가 하는 거야. 어떤 내용을 누구에게 하는 거지? Whom. 이게 구조거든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건데 이런 것들을 띄어쓰기 하지 않아도 할 수 있는 것처럼 의미만 알면 띄어쓰기는 저절로 된다. 의미만 알면 구조는 저절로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의미가 답이에요. 의미가 답이다. 그 의미라는 건 뭐다? 느낄 수 있느냐. 의미를 느끼는 건 뭐 제 강의 내용이니까 하여튼 의미가 먼저지 구조가 먼저가 아니다. 이해되셨나요? 조금이나 이해되셨으면 좋겠는데, 자, 이제 우리가 21세기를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꼰대영어에서 벗어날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1950년대에 일본으로 가서 영어를 배워왔던 분들이 우리나라의 영어를 이제 기틀을 마련했다. 아, 좋은 말 같죠, 기틀. 이 기틀이 결코, 결코 도움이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한쪽 방향, 번역이라는 방향으로만 맞춰 있어요. 근데 우리가 독해를 하는 거지 번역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 번역에 맞춰 있는 것을 우리는 학력고사라 보시면 돼요. 학력고사. 학력고사에서 이제 수능을 바꾼 이유도 이건 아니지 않냐라고 발전했거든요. 그러니까 시험은 발전했는데 강사들은 발전하지 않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시험은 발전했어요. 아, 시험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데 학교하고 학원의 영어 선생님들은 발전이 안 하고 아직 거기에 머물러 있는 거죠.
거기서 부조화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학교 가면 배울 게 없는 겁니다. 학원 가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그럼 어떻게 학교와 학원을 다 합쳐서 그냥 무지 많은 시간으로 투자해가지고 때려 박는 거죠, 머릿속에다가. 그렇게 해가지고 시간을 압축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들이 중고등학교, 대학교 10년 이상 걸렸던 거를 막 죽여라 해가지고 최대한 압축해 보는 거죠. 성공 확률은 말씀드렸잖아요. 0.1%. 0.1%에서 1%. 1% 많이 잡아줄게요. 1%. 나머지 99%는 포기. 나머지 99%는 절대 신선이 될 수 없어요. 여러분이 배우고 있는 영어는 신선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하늘 날아다닐 거예요. 예, 초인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슈퍼맨 될 거예요. 예. 초인이 되는 그런 것을 바라는 이런 학습법은 이제 버려야 될 때가 됐죠. 근데 아직까지도 못 버리고 있는 건 이 강사들과 선생 때문이죠. 이들이 문제예요. 근본적인. 네.